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알브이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알브이 시스템이라는 것은 전열 교환기를 이야기하는데요. 이제 주로 봄이나 가을 같은데 미세먼지가 많이 생기고 황사가 올 때 그게 이제 원활하게 미세먼지를 제거를 해주고 실내의 호흡이나 기타 유해 물질들을 완벽하게 제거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죠. 그 이알브이는 Energy Recovery Ventilation이라고 하는 약자지요. 이알브이. 그래서 에너지는 보존을 하고 그 다음에 원활하게 외부와 실내에 있는 공기를 전열 교환기라는 기계를 통해서 교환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제 봄이지 않습니까? 봄에 시스템 에어컨과 같이 영업을 할 때가 있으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서울의 유치원, 그 다음에 병원에 이 이알브이 시스템을 많이 설치를 했습니다. 다만 이제 좀 제약이 있기는 합니다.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 같은 경우에는 뭐 얇은 동배관이 지나가는 게 아니고 유로가 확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보 밑으로 조금의 공간이 좀 필요합니다. 이 공간만 확, 그 확인이 된다면 이걸 한번 접목시켜서 영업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혹시라도 이제 뭐 유치원이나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이걸 하나 설치해 놓으시면요, 선전 효과도 있고 하루 종일 실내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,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니까 한번 쭉 지금 나오는 내용들을 한번 보시고 설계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나오는 이 다음번의 영상은 전부 슬라이드로 이제 하겠고요. 혹시라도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그때는 이제 그에 필요한 답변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슬라이드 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